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땡 김유리가 아닙니다. 우리는 존리와 함께 뭐 놓군데 나 몰라요 아직도. 이거 내일 지났어요 이제 내일. 그래서 이거 뭔지 종인데 내, 내 돈인데 근데 뭔지 몰라요. 그래서 도 해요? 뭔지 모르는데 어, 뭐지? 넣어볼까요? 내가 뭔들 하네. 귀여워. 우와. 뭐야? 뭐야? 뭔가 어, 어, 아, 아, 아. 어디다? 먹어. 어, 어. 우와, 할아버지. 아, 음. 먹어요? 안 먹어? 아니, 먹으니. 내 먹어. 바로. 바로. 어. 음. 둥글, 누가, 찌바찌말라. 이건 빨리. 자요. 못해요, 못해요. 나 먹이다, 너무. 어디 먹롱. 아! 아이고, 몰랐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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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이, 아이고. 빨리, 빨리. 오, 됐다. 협!
협, 협, 협. 자, 여러분 잘 가요. 떡국이 안 가요. 이 바보 멍청이. 냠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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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맛있겠다. 이거 이렇게 먹지. 이렇게 맛있어. 야! 이거 맛있다. 이거. 이거.